안녕하세요. 고수의행마입니다. 오늘은 알면 좋은 수를 가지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. 지금 실전 백이 한 칸 뛰는 수. 자, 중앙으로 한 칸 뛰는 수는 악수가 없다고 이렇게 바둑격에는 나와 있는데, 지금 이 모양을 보시면은 백의 모양이 어딘가 조금 찝찝한 모양이 있습니다. 자, 이런 모양을 흑이 제대로 응징을 한다면은 굉장히 큰 성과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어디가 급소일까요? 하수들이 가장 나쁜 수는 어딜까요? 또 그것도 알아봅시다. 자, 한 칸 뛰었을 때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거, 이렇게 들여다보는 수. 이런 수를 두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. 이거는 아주 굉장히 나쁜 수입니다. 자, 여기서는 이 모양의 급소는 어디일까요? 바로 여기를 끼우는 수입니다. 자, 이렇게 끼우면 백이 이렇게 단수 칠 때 여기서 밑에 다시 갖다 붙입니다. 이렇게 되면은 백은 굉장히 곤란하게 진행이 될 것입니다. 그럼 한번 보시죠. 뭐 예를 들어서 어디 둘 데도 없지만은 어디 둘까요? 뭐 있는다, 이거 이 귀는 잡혔고 또 이 중앙도 곰마가 되고, 이거는 뭐 거의 여기서 백이 굉장한 타격을 입어서 이 중앙도 떴기 때문에 baduk 꾸려나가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. 자, 붙였을 때 젖힌다. 젖히면 당연히 끊고 따면은 이렇게 단수 치면 패가 되죠. 자, 이렇게 단수 칠 필요 없이 이렇게 뻗어주면 되죠. 이 자체로 백을 일단 잡고 여기서 백이 둘 곳이 없습니다. 아, 이쪽을 나간다? 이쪽을 나가면 이렇게 나갈 수도 있고요. 이거 끊지도 못하죠. 축이, 만약에 축이 흑이 불리하다. 그러면 이어주면 됩니다. 그냥. 그러면 이 축으로 되지 않느냐? 이거는 뭐 이거 여기 따는 수도 있어가지고, 자, 이렇게 축으로 나가면 이게 바둑이 여기서 뭐 이렇게 나가면서 따고 나가면서 따고, 이거는 바둑을 여기서 백이 끝나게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, 자, 이거는 패라고 할 수도 없죠.
자, 그래서 여기서 2로 끼우는 수. 그럼 백이 아예 안되겠다, 밑에서 살자. 예, 이렇게 되면은 이 지금 1로 뛴 자리가 이거는 헛수가 되고 이 중앙은 또 말도 없이. 그럼 백이 계속해서 막 버틴다? 이거는 여기 놓고, 아, 이게 백이 정말 괴롭죠? 이 단수는 기분 좋겠지만은 이 지금 백 자체가 괴롭지 않습니까? 아, 이거는 참 백이 곤란합니다. 그래서 백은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여기서는 없는 것입니다. 그러면은 백은 여기서 한 칸 뛰지 말고 뭐 빨리 이렇게 어떤 방법을 써서 살아두거나 뭐 이렇게 좀 속수지만 붙여서 뭐 이렇게 나간다. 이렇게 해야 여기 끼우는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이런 모양에서 아무렇게나 한 칸 뛴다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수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런 형태에서 2로 끼우는 수가 있다는 수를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실전에서 이런 데서 큰 성과를 초반에 얻어서 바둑을 유리하게 꾸려나갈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자, 이해 수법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